오늘 8월 20일 화요일 매매를 한번 복귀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이제 상승률 순위 이렇게 보시면은 하루 종일 뭐 전기차 배터리 화재 관련주들 아주 그냥 무서운 기세로 치고 올라왔었고, 그다음에 뭐 SP소프트나 폴라리스 AI 쪽도 시세를 좀 내줬고요. 하지만 이제 전기차 화재 관련 종목들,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들이 아주 기세가 훨씬 압도적이었죠. 그다음에 어제까지 이제 강했던 뭐 코로나 관련주들은 약간은 좀 주춤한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의 매매일지를 보시면 오늘은 이제 18,000원 벌었습니다. 18,000원. 근데 처음에 이제 화성밸브를 들어가는 바람에 수익의 상당 부분이 조금 많이 줄어들었는데, 화성밸브만 안 들어갔어도 전진건설이나 뭐 이닉스 좀 벌었을 텐데 좀 아쉬운 그런 하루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간 순서대로 한번 제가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이제 오전에 초반에 들어갔던 게 화성밸브인데 이겁니다. 화성밸브. 그래서 이제 출근길에 봤거든요. 그래서 9시 15분에, 이게 3분봉이거든요. 9시 15분에 이렇게 눌렸다가 이제 올라가는 돌파식으로 N자형으로 돌파하는 것 같아서 들어갔는데 사실상 여기가 고점이었어요. 화성밸브 같은 경우에는 동해 석유 시추 관련주죠. 근데 일봉 이렇게 보시면 그 전에도 이제 몇 번 매매를 하긴 했었는데 뭐 차트 자체는 굉장히 좋아요. 잠시만요. 지표를 저 같은 경우는 이제 5일, 20일, 60일, 120선을 보는데 5일은 빨강, 20일은 노랑, 그 다음에 60일은 뭐 초록, 그 다음에 121선은 보라, 이런 식으로 가는데 21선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딴 건 안 봐도 21선 꼭 봐야죠. 21선 이렇게 붉은색으로 보시면 차트가 정말 예쁘게 올라간다. 가장 확실하고 강한 테마에서 이런 이제 일봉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런 이제 20일 위에 캔들이 있을 때는 음봉에서 이제 한번 매매를 해볼 만해요. 그래서 오늘도 이제 여기를 딛고 올라간다. 일봉이 좋았고 3분봉도 오전에 괜찮았거든요. 그래서 특별한 이슈나 뉴스는 없었는데 화성밸브가 맨 처음에 거래대금이나 상승률 측면에서 굉장히 강하게 치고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오늘은 시장이 이끌겠구나. 이렇게 캔들도 대박형이죠. 이렇게 바가지 모양으로 추세가 반전되는 그런 모양에서 여기서 이제 좋다 그러고 이제 들어갔는데 조금 이제 못 올라오고 눌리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실상 가야 될 자리에서 못 가면은 이제 그 뒤로는 이렇게 쭉 빠지게 되죠. 그래서 뭐 오후 내내 그냥 쭉 빠지면서 빌빌 겼는데 이게 좀 아쉬웠어요. 그래도 이제 초반에 좀 쎄하다 싶을 때 이렇게 손절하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주식 단타 칠 때는 이거보다 중요한 게 없어요. 내가 좀 손해를 보더라도 이걸 하루 종일 들고 있어서는 곤란해요. 여기서 손절을 못해도 적어도 이렇게 20선을 이탈할 때는 전부 다 빼야 돼요. 여기 다 빼니까 이렇게 음봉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29,000원의 손실을 봤지만은 매매 자체는 잘한 거예요. 수익이 안 났을 뿐이지 손절을 3% 이내에서 빨리 했기 때문에 잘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간 게 전진건설로봇이에요. 전진건설로봇은 어제 상장을 했었죠. 근데 어제도 제가 이제 뉴스를 콘텐츠를 올렸는데 이게 오늘은 빠졌지만은 내일부터는 시세가 나거나 바닥에서 누군가는 주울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아니나 다를까 이게 9시 반부터 정확히는 9시 24분, 9시 30분 못 돼서 시세가 어마어마하게 올라왔거든요. 이게 아마 10% 정도 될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온 게. 그래서 그 중간에 제가 들어갔어요. 회사에서 이걸 보고 있다가 들어갔는데 여기까지 올랐죠. 근데 전 중간에서 아, 이 정도면 먹었다 생각하고서 이제 나왔어요. 그래서 그 전에 이제 화성밸브에서 손실 난 거를 다 메꾸고 이제 나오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9시부터 10시까지는 굉장히 활발하게 매매를 하는 시간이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10시 이후, 뭐 11시 이후에도 이제 시세가 막 갑작스럽게 뜬금없이 나오는 게 많이 있었는데, 보통은 이제 10시 이후에는 그 전보다는 좀 매수세가 줄어드는 그런 게 있다는 걸 좀 알고 계시면 좋겠죠. 그래서 계속 올라가서 여기를 뚫어버리나 했는데, 결국엔 이제 저항을 맞고서 쭉 횡보하더니 1% 정도로 마감을 했었죠. 그래도 뭐 어제나 오늘이나 전진 건설 로봇 때문에 그래도 좀 많이 저한테는 좀 도움이 됐던 그런 주식이에요. 그리고 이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배당이 5%예요. 배당이 5%이기 때문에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신규주다. 그 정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점심을 먹다가 제가 이제 이닉스를 매매를 했어요. 이닉스를 매매해가지고 이쯤이었죠. 저 한 12시 다 돼가지고 이제 밥을 먹고 있는데 여기 이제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21선에서 좀 조정을 받는구나. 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그거예요. 그 배터리 보면은 배터리 셀마다 이렇게 불나지 말라고 내연제를 넣어주는데, 그 칸막이 같은 그 내연제, 그 화재 예방 내연제를 만든 회사죠. 그래서 PER도 되게 낮고 수익도 그 영업이익도 상당히 되고 굉장히 건실한 회사죠. 그래서 여기서 좀 모아가지고 아니나 다를까 여기서 이제 양봉이 뜨더라고요. 그래서 이쯤에서 제가 매도를 했어요. 매도 17,990원. 그래서 제가 팔고 나서 또 쭉 가서 2% 더 올라가지고 상치더라고요. 근데 이제 오후에는 이수스페셜티케미컬, 그게 이제 또 대장주가 되면서 이닉스는 좀 또 이렇게 좀 빠지더라고요. 일봉 이렇게 보시면 이게 제가 자주 얘기했던 그리드위즈하고 비슷한데 이닉스도 신규주예요. 2월 달에 이제 상장했다가 5만원에서 쭉 내려와서 진짜 장기간 동안 잠겨 있다가 이제 모든 이평선이 이제 다시 정배열로 돌아서는 그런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데서는 사실상 적극적으로 매매를 해야 돼요. 장이 좋든 안 좋든. 오늘은 장이 좀 좋았죠. 거래소나 코스닥이나 0.8, 1.28 이렇게 오르긴 했는데, 사실 뭐 솔직히 말해서 삼전 하이닉스로 주가가 몰리면은 단타치기는 좀 더 어렵죠. 어려운데 오늘 같은 경우 보시면 네, 오늘도 역시 어제 그 엔비디아가 130달러까지 찍었죠. 그래가지고 SK 하이닉스나 삼전이 또 올랐어요. 그러다 보면 예를 들어서 1조 6천억은 이쪽으로 그냥 가버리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면 이제 이런 중소형주들, 테마에 묶인 주들이 조금 고전을 할 수도 있습니다. 네, 고전을 한다는 거는 좀 사람들이 빨리 뺀다는 거예요. 빨리 빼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수익의 폭이 줄어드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닉스도 오늘 약간 10,000원은 못 되지만 조금이라도 먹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총 보시면은 매매한 건 총 세 가지죠. 전진건설, 뭐 이닉스, 화성밸브인데, 화성밸브에서 이제 제가 실수를 했지만 그리고 전진건설이나 이닉스에서 또 수익을 봐가지고 플러스로 마감을 했어요. 이제 오늘 이제 매매에서 이제 얻을 수 있는 교훈이 뭐냐면, 손실은 짧게 수익은 길게 가야 된다는 거예요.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는 늘 있습니다. 늘 상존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손해를 봤다고 해서 손실이 났다고 해가지고 손실을 키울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좀 아니다 싶은 그 느낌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좀 아니다, 좀 쎄한 느낌이 들면 바로 나와서 더 좋은 걸 찾는. 특히나 오늘 같은 장은 테마주는 한 개였어요. 코로나 이런 거는 거의 힘을 못 썼고 전기차 화재라는 테마 하나였어요. 근데 거기서 여러 가지 종목들이 돌아가면서 룰렛처럼 막 돌아가면서 이것저것 막 시세를 내는 그런 거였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계속 보고 있는 사람이 유리하죠. 저희 같은 이제 직장인보다 계속 보고 있다가 아 이게 올라간다 싶으면 따라붙고 또 다시 또 빼고 뺄 것 같으면 빠졌다가 또 이거 이 종목 올라간다 싶으면 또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매매해서 오늘 상당히 수익이 좋았을 것 같은, 그런 하루였는데 저희 같은 또 직장인들은 그런 게 좀 힘들죠. 그래서 저도 뭐 나름 최선을 다했지만은 큰 수익을 내진 못했고요. 뭐 내일은 또 뭐 AI 반도체 쪽이 더 갈지, 아니면 또 새롭게 코로나 엠폭스 주가 갈지, 아니면 오늘처럼 또 전고체 배터리, 전기차 화재 예방주들이 갈지, 그거는 이제 내일 동시호가를 까봐야 하는 거니까 그때까지 또 푹 휴식하고서 또 내일 또 멋있는 매매하도록 하겠습니다.